동국대 산하 종립학교에 재학 중인 남녀 고3 학생 4명이 출가를 결심하고 삭발의식을 봉행했습니다. 동국대 미래세대 전법과 포교 활성화 노력이 발심 출가로 이어지면서 구체적인 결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행자복을 입은 앳된 얼굴의 고등학생 4명이 부처님 전에 꽃을 올립니다. 은사 스님들에게 삼배를 올리며 중생을 제도하고 불도를 이루겠다는 원을 세웁니다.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까?
삭발의식이 시작되자 장궤합장을 하고 청정수로 머리를 적십니다. 무명초를 자르고 마음속 번뇌와 어리석음을 비워냅니다.
이제 저희 은사 스님 뵙고서 저렇게 살아도 진짜 괜찮은 삶인 것 같다. 스님의 삶도 어렵지 않고 쉽구나, 어렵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서.
부모님은 저희 결정에 조금 힘을 실어 주셔가지고 제가 마음 편히 스님으로 가는 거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귀한 아들, 딸의 출가에 부모님들은 애틋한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끝내 참았던 눈물을 터뜨립니다. 건강하고 어렵게 세운 결심이 꺾이지 않기를 수행자로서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출발점에서 스타트를 한 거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기 그 배움을 꾸준히 제대로 배워서 자기 목표한 걸 이뤘으면 좋겠다.
부모님 품을 떠나 이제는 부처님과 새로운 인연을 맺은 행자들, 제법 수행자다운 면모를 갖추고 깨달음을 향해 정진하고 전법 포교에 힘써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일단은 동국대학교에 와서 불교를 좀 더 깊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면은 비구니가 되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제 군종 장교로 이제 군인들한테 설법을 하고 싶어서 더 마음이 굳어진 것 같아요.
대중들한테 약간 인기가 많은 그런 스님 되고 싶습니다. 제가 출가를 한 계기도 스님들이 학생들과 같이 템플스테이도 하고 하니까 저도 약간 그런 스님들처럼.
동국대가 교내법당 정각원에서 청소년 출가자 삭발의식을 처음 봉행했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돈관스님은 은사스님과 좋은 인연을 맺어 출가하게 됐는데 좋은 도반이자 길잡이가 될 것이라며 출가를 축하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동국대학 부속 고등학교 또 나아가서 불교재단에 있는 많은 학교들이 청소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발원을 합니다.
미래 불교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는 동국대의 전법 포교 노력이 결실을 맺으면서 종립학교의 출가 발심에 새로운 동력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BBS 뉴스 이석호입니다.